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 삼십 대 초반 여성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성격이 좀 내성적이었어요. 그래서 친구를 많이 사귀는 편은 아니었고 한번 친해지면 오래 지내는 스타일이었죠. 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렇게 조용조용 지냈는데 대학교에 들어가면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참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때만 해도 정말 어렸으니까 모든 게 다 새롭고 두렵기도 했거든요. 그러다 대학교 이 학년 때 같은 과에서 한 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친구 이름은 수연이라고 했는데 정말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외모도 예쁘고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밝고 활발해서 과에서 인기가 정말 많았어요. 처음에는 저 같은 사람이랑 친해질 수 있을까 싶었는데 수연이가 먼저 저에게 다가와 주더라고요. 유진아, 너 항상 혼자 다니던데. 우리 같이 점심 먹을래? 그렇게 수연이가 먼저 말을 걸어줬을 때 정말 고마웠어요. 저도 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날부터 저희는 정말 친하게 지내기 시작했어요. 수연이는 정말 좋은 친구였습니다. 제가 모르는 걸 가르쳐주기도 하고 과제할 때도 도와주고 같이 밥도 먹고 영화도 보러 다녔어요. 특히 수연이는 집안이 정말 잘 사는 편이었어요. 아버지가 큰 회사 임원이셨고 어머니도 의사셨거든요. 그래서 용돈도 넉넉하게 받았고 옷도 항상 예쁜 걸 입고 다녔죠. 가방이나 신발도 다 명품이었어요. 처음에는 좀 부담스럽기도 했는데 수연이가 전혀 그런 티를 안 내더라고요. 오히려 제가 부담스러워하지 않게 배려해주는 모습이 참 고마웠어요. 유진아, 이거 나 두 개 샀는데 하나 받아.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그렇게 가끔씩 예쁜 액세서리나 화장품을 선물해주기도 했거든요. 저는 그런 수연이가 정말 좋았어요. 돈이 많으면서도 전혀 뽐내지 않고 오히려 친구들을 챙겨주는 마음씨가 너무 예뻤거든요. 그렇게 대학교 사 년 동안 저희는 정말 친하게 지냈어요. 졸업 후에도 계속 연락하며 지냈고 저희 둘 다 취업도 잘 됐어요. 수연이는 대기업에, 저는 중소기업이지만 괜찮은 회사에 들어갔죠. 그 후로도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만나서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수연이는 직장에서도 정말 인정받는 직원이었어요. 승진도 빨리 했고 연봉도 많이 받았죠. 그런 수연이를 보면서 저는 정말 부럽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제 친구가 잘 되는 것 같아서 기뻤어요. 수연이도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항상 응원해주고 조언도 해줬거든요. 유진아, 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무 조급해하지 마. 각자의 속도가 있는 거야.
그런 수연이의 말이 정말 위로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수연이를 정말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스물여덟 살 때쯤 수연이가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상대방은 의사였는데 정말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수연이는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결혼식에도 당연히 저를 초대해줬고 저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축하해줬습니다. 수연이 같은 좋은 친구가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덩달아 기뻤거든요. 결혼 후에도 수연이는 변함없이 저와 친하게 지냈어요. 신혼집도 정말 예쁘게 꾸몄고 가끔 저를 집에 초대해서 맛있는 요리도 해줬어요. 요리 실력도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못하는 게 없는 사람이었어요. 유진아, 너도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지. 내가 소개해줄까? 수연이가 그렇게 말할 때마다 저는 아직 그럴 때가 아닌 것 같다고 말했어요. 사실 연애에 대한 욕심도 별로 없었고 일에 집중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다 수연이가 결혼한 지 이 년 후쯤 첫 아이를 낳게 되었어요. 정말 예쁜 딸이었어요. 수연이는 육아휴직을 하면서 아이를 키웠는데 그때도 정말 완벽한 엄마였어요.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진들을 보면 아이 옷도 항상 예쁘게 입히고 이유식도 정말 정성스럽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수연아, 너 정말 대단하다. 아이 키우면서도 이렇게 완벽하게 할 수 있다니. 제가 그렇게 말하면 수연이는 항상 겸손하게 대답했어요. 아니야, 나도 힘들어. 근데 우리 딸 생각하면 힘든 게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 수연이를 보면서 저는 정말 존경스럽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한 사람이 이렇게 완벽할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직장에서도 잘하고 결혼 생활도 잘하고 육아도 완벽하게 하고 정말 부러웠어요. 그러다 수연이가 육아휴직을 마치고 복직을 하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수연이가 조금씩 바빠지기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일과 육아를 병행하다 보니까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만나려고 노력했어요. 어느 날 수연이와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수연이가 좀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유진아, 요즘 정말 힘들어. 일도 바쁘고 아이도 봐야 하고 남편은 야근이 많아서 거의 도움이 안 되고. 그런 수연이를 보면서 저는 정말 안쓰럽더라고요. 수연아, 너무 무리하지 마. 완벽하게 다 할 필요 없어. 조금씩 타협하면서 살아도 돼. 제가 그렇게 말하니까 수연이가 씁쓸하게 웃더라고요. 타협이라. 나는 그게 잘 안 되나 봐. 뭘 하든 완벽하게 하고 싶어. 그 후로 수연이는 점점 더 바빠졌어요. 만나는 횟수도 줄어들고 연락도 뜸해졌죠. 저는 수연이가 힘들어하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언제든 연락하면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 어느 날 수연이한테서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유진아, 시간 되면 만날 수 있을까? 좀 급한 일이 있어서. 수연이 목소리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평소에 밝고 활기찬 목소리와는 달랐어요. 저는 바로 시간을 내서 수연이를 만나러 갔어요. 카페에서 만난 수연이의 모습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평소에 항상 완벽하게 화장하고 옷도 예쁘게 입고 다니던 수연이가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거든요. 화장기 없는 얼굴에 머리도 대충 묶었고 옷도 평소와는 전혀 다른 수수한 옷을 입고 있었어요. 수연아, 무슨 일이야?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제가 걱정스럽게 물어보자 수연이가 한참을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유진아, 나 너한테 부탁할 게 있어서 연락했어. 무슨 부탁인데? 뭐든 말해봐. 저는 친한 친구의 부탁이니까 당연히 들어줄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수연이가 하는 말을 듣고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유진아, 나 너한테 돈 좀 빌릴 수 있을까? 오백만 원 정도면 되는데. 수연이가 조심스럽게 말하는데 저는 정말 놀랐어요. 수연이 집안이 얼마나 잘 사는지 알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돈을 빌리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오백만 원? 왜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제가 물어보니까 수연이가 한참을 망설이더니 말을 했어요. 사실은 회사에서 문제가 생겼어. 내가 실수를 해서 회사에 손해를 끼쳤는데 그걸 메우려면 돈이 필요해. 저는 수연이 말을 듣고도 여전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런 일이라면 부모님한테 얘기하면 되잖아. 부모님이 도와주실 텐데. 그런데 수연이가 급하게 손을 저으며 말하더라고요. 안 돼. 부모님한테는 절대 알려줄 수 없어. 제발 너만 알고 있어줘. 저는 수연이가 그렇게 간절하게 부탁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오백만 원이 저한테는 작은 돈이 아니었지만 친한 친구가 힘들어하는데 도와주지 않을 수는 없었거든요. 알았어. 돈은 빌려줄게. 근데 정말 괜찮은 거야? 뭔가 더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 수연이는 제가 돈을 빌려준다고 하니까 정말 안도하는 표정을 지었어요. 고마워, 유진아. 정말 고마워. 이 은혜 평생 잊지 않을게. 곧 갚을게. 그렇게 저는 수연이한테 오백만 원을 빌려줬어요. 그 후로 한동안 수연이한테서 연락이 없었어요. 저는 수연이가 문제를 잘 해결했나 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 달 후쯤 수연이한테서 또 연락이 왔어요. 유진아, 미안한데 또 부탁이 있어. 이번에는 삼백만 원을 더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연아, 지난번 문제는 해결됐어? 왜 또 돈이 필요해? 수연이는 지난번 일이 생각보다 복잡해서 돈이 더 필요하다고 했어요. 저는 고민이 됐어요. 이미 오백만 원을 빌려준 상태에서 삼백만 원을 더 빌려주면 팔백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이었거든요. 하지만 친한 친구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외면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삼백만 원도 빌려줬어요.
그 후로 수연이는 가끔씩 연락해서 돈을 갚겠다고 했지만 계속 미뤄지기만 했어요. 유진아, 미안해. 조금만 더 기다려줘. 곧 갚을게. 그런 수연이를 보면서 저는 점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수연이의 대학 동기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친구한테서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유진아, 수연이 요즘 어떻게 지내? 나한테도 돈 빌리려고 연락 왔던데 너한테도 연락했을 것 같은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수연이가 다른 친구들한테도 돈을 빌리려고 했다는 얘기였거든요. 어떤 이유로 빌리려고 했어? 제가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말하더라고요. 회사에서 문제가 생겼다고 하던데 솔직히 좀 이상해서 안 빌려줬어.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수연이가 저한테만 돈을 빌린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한테도 같은 방법으로 돈을 빌리려고 했다는 얘기였거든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정말 믿었던 친구였는데 혹시 저를 속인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며칠 후 저는 용기를 내서 수연이한테 직접 물어보기로 했어요. 수연아, 나 너한테 궁금한 게 있어. 혹시 다른 친구들한테도 돈 빌리려고 했어? 수연이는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더니 아니라고 부인했어요. 무슨 소리야? 내가 왜 다른 친구들한테 돈을 빌려? 너한테만 부탁한 거야. 하지만 수연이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 구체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럼 민정이한테는 연락 안 했어? 민정이가 너한테 돈 빌리려고 연락 왔다고 하던데. 그러자 수연이의 얼굴이 확 변하더라고요. 아, 그게 민정이한테도 연락은 했는데 빌리지는 못했어. 너만 도와준 거야. 수연이가 결국 인정하는 걸 보고 저는 정말 배신감을 느꼈어요. 저만 믿고 도와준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여러 명한테 같은 방식으로 접근했다는 얘기였거든요. 수연아, 솔직히 말해줘. 정말로 회사에서 문제가 생긴 거야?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거야? 제가 그렇게 물어보자 수연이가 한참을 망설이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사실은 회사 문제가 아니야. 다른 일 때문에 돈이 필요해. 그렇게 수연이가 조금씩 진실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알고 보니 수연이는 주식 투자에 빠져 있었던 거였어요. 처음에는 작은 돈으로 시작했는데 계속 잃다 보니까 더 큰 돈을 투자해서 만회하려고 했던 거였죠. 처음에는 정말 작은 돈이었어. 용돈으로 하는 거였는데 자꾸 잃으니까 욕심이 났어. 더 큰 돈을 투자하면 한 번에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 수연이가 울먹이며 말하는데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수연이가 말하길 지금까지 잃은 돈이 몇 천만 원이 넘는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돈 중에는 남편 몰래 빼낸 적금이나 보험금도 있다고 했어요. 수연아, 그럼 남편분은 모르는 거야?
제가 물어보니까 수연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절대 모르게 해야 해. 만약 남편이 알면 정말 큰일이야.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알고 있던 완벽한 수연이는 사실 주식에 빠져서 가정을 속이고 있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저한테 거짓말을 해서 돈까지 빌린 거였고요. 수연아, 그럼 나한테 빌린 돈도? 응, 그것도 주식 투자에 썼어. 이번에는 정말 확실한 정보가 있어서 투자했는데 또 잃었어. 수연이의 말을 듣고 저는 정말 화가 났어요. 제가 친구를 도와준다는 마음으로 힘들게 빌려준 돈을 수연이는 주식에 썼던 거였어요. 그것도 저한테 거짓말을 하면서 말이에요. 수연아, 너 정말 너무하다. 나를 이용한 거잖아. 친구 사이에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제가 화를 내자 수연이가 울기 시작했어요. 미안해, 유진아. 정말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이미 너무 많이 잃어서. 하지만 저는 수연이의 사과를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몇 년 동안 믿고 지냈던 친구가 저를 속이고 이용했다는 사실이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그 후로 저는 수연이와 연락을 끊었어요. 수연이가 몇 번 연락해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돈을 갚겠다고 하기도 했지만 이미 믿음이 깨진 상태에서는 의미가 없었어요. 몇 달 후 다른 친구를 통해서 수연이 소식을 들었어요. 결국 남편이 수연이의 주식 사실을 알게 됐고 지금 이혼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더라고요. 수연이는 회사도 그만두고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고 했어요. 그 얘기를 듣고 저는 복잡한 마음이 들었어요. 한편으로는 수연이가 안쓰럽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자업자득이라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면 수연이의 완벽함 뒤에는 이런 어둠이 숨어 있었던 거였어요. 겉으로는 모든 걸 다 가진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욕심과 통제할 수 없는 충동 때문에 모든 걸 잃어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건 그 다음에 알게 된 사실이었어요. 최근에 수연이의 대학 동기들과 모임을 가졌는데 거기서 정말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알고 보니 수연이가 저한테 한 얘기들 중에 거짓말이 더 많았던 거였어요. 수연이 집안이 부자라고 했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회사 임원이 아니라 평범한 회사원이셨고 어머니도 의사가 아니라 간호사셨다고 해요. 수연이가 대학 때 입고 다녔던 비싼 옷들이나 명품 가방들도 사실은 다 짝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연이가 워낙 꾸미는 것을 좋아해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돈으로 짝퉁 명품들을 샀던 거였어요. 그리고 수연이가 저한테 준 선물들도 사실은 다른 사람들한테서 받은 걸 제 선물한 거였다고 해요. 정말 충격이었어요. 제가 알고 있던 수연이는 완전히 가짜였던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수연이가 대학 때부터 이미 거짓말을 자주 했다는 얘기였어요. 성적도 실제보다 부풀려서 얘기했고 남자친구 얘기도 대부분 거짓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은 다 알고 있었는데 저만 몰랐던 거였어요. 유진아, 너는 너무 순진해서 수연이 말을 다 믿었구나. 우리는 수연이가 허풍쟁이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너한테는 말 안 했어. 괜히 기분 나쁠까 봐서. 친구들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듣고 저는 정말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몇 년 동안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사실은 거짓말쟁이였다니. 그리고 그 거짓말에 저만 속아서 팔백만 원이나 빌려줬다니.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얼마 전에 수연이 남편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 그분한테서 정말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유진 씨, 죄송합니다. 저희 아내가 많은 분들한테 피해를 끼쳤는데 사실 아내가 주식 중독이 아니라 쇼핑 중독이었어요. 수연이 남편이 말하길 수연이는 주식 투자가 아니라 명품 쇼핑에 돈을 다 썼다는 거였어요. 명품 가방, 옷, 신발, 화장품. 온라인으로 계속 사들였는데 집에 쌓여 있는 걸 보고 알았어요. 대부분 한 번도 안 쓴 새 물건들이었어요. 수연이 남편의 말을 듣고 저는 정말 기가 막혔어요. 그러면서 수연이 남편이 더 충격적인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아내가 친구들한테는 자기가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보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사진들도 다 연출이었거든요. 알고 보니 수연이가 에스엔에스에 올렸던 그 완벽한 일상들, 예쁘게 차린 식탁이나 깔끔한 집, 정리, 아이 이유식까지 모든 게 가짜였던 거예요. 사진 찍을 때만 잠깐 정리하고 평소에는 집이 엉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 이유식도 사진 찍을 때만 예쁘게 만들고 평소에는 시판 이유식 먹였어요. 아내가 요리를 잘한다고 하셨나요? 사실 요리도 거의 못해요. 늘 배달음식이나 외식만 했어요. 저는 정말 충격이었어요. 제가 그렇게 부러워했던 수연이의 완벽한 일상이 모두 연출된 거짓이었다니요. 그리고 그 모든 걸 유지하기 위해 빚을 내고 친구들을 속이고 가족까지 속였던 거예요. 수연이 남편은 계속 말했어요. 아내가 친구들한테 돈을 빌린 것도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돈으로 또 명품을 샀더라고요. 정말 통제가 안 되는 상태였어요. 그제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어요. 수연이가 저한테 빌린 팔백만 원도 결국 명품 쇼핑에 쓴 거였던 거예요. 주식 투자라고 거짓말을 한 거였죠. 지금은 병원에서 치료받고 있어요. 쇼핑 중독은 생각보다 심각한 병이더라고요. 자신도 통제할 수 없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수연이 남편이 안쓰러운 표정으로 말하는 걸 보니까 저도 복잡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정말 마지막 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며칠 후에 수연이한테서 직접 연락이 왔어요. 일 년 만에 처음 받는 전화였는데 수연이 목소리가 예전과 완전히 달랐어요. 유진아, 나야. 오랜만이다. 수연이 목소리가 정말 차분하고 진중했어요. 나 지금 치료받고 있어.
그리고 너한테 정말 사과하고 싶어서 연락했어. 수연이는 자신이 저지른 모든 일들을 인정하면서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나 정말 병이었어. 쇼핑 중독이라는 병 말이야. 그런데 그걸 핑계로 삼고 싶지는 않아. 내가 너를 이용하고 속인 건 사실이니까. 그리고 수연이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유진아, 사실 나는 어릴 때부터 너를 질투했어. 너는 정말 진짜였거든. 꾸미지 않아도 사람들이 좋아했고 거짓말하지 않아도 믿어줬고 나는 그런 너가 부러워서 계속 가짜로 살았던 것 같아. 수연이의 고백을 듣고 저는 정말 말문이 막혔어요. 제가 그렇게 부러워했던 완벽한 친구가 사실은 저를 부러워하면서 가짜 삶을 살고 있었다니요. 나는 너처럼 자연스럽게 사랑받을 수 없었어. 그래서 계속 더 완벽해 보이려고 했고 더 특별해 보이려고 했던 거야. 그런데 그럴수록 더 가짜가 되어갔어. 수연이는 지금 모든 걸 정리하고 새로 시작하려고 한다고 했어요. 남편과는 이혼하기로 했고 아이는 남편이 키우기로 했대요. 자신이 아이를 제대로 키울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걸 인정했다고 해요. 돈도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꼭 갚을게. 나 이제 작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시작했어. 정말 작은 돈이지만 조금씩 모아서 갚을게. 수연이의 말을 듣고 저는 착잡한 마음이 들었어요. 결국 통화를 끝내고 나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람은 정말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구나 싶었어요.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사실은 큰 상처나 콤플렉스를 안고 살 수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물론 수연이가 저를 속이고 이용한 건 용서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그 모든 행동의 뿌리에는 자신감 부족과 열등감이 있었다는 걸 알고 나니까 무조건 미워하기만은 어렵더라고요. 지금은 수연이와 연락하지 않고 있어요. 언젠가 수연이가 정말로 변해서 진짜 자기 모습으로 살게 된다면 그때 다시 친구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은 아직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일을 겪고 나서 저는 사람을 보는 눈이 많이 달라졌어요. 겉으로 보이는 완벽함에 현혹되지 않으려고 하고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려고 노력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 자신도 가짜가 되지 않으려고 조심하게 되었어요. 사실 돈은 아직도 받지 못했어요. 하지만 그것보다 더 값진 교훈을 얻었다고 생각해요. 진짜 관계가 무엇인지, 진정한 친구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주변에 너무 완벽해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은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도 완벽해 보이려고 너무 애쓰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 사연은 여기서 끝이에요. 힘들었던 경험이었지만 덕분에 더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인생에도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진짜 행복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들 행복하세요.